안녕하세요. 당구 3쿠션 알기 쉽게 치료하는 빌리어드 닥터 지만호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제9장 긴각 비껴치기 공배치 사례 3으로 대각선 이쪽 대각선 코너에서 이쪽 대각선 코너로나 또는 이쪽 대각선 코너에서 이쪽 대각선 코너, 어쨌든 어느 방향에서든지 대각선 코너에서 코너로 비껴치기를 할 경우에 이때는 3팁 플러스 비껴치기 시스템을 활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clears throat> 그럼 먼저 한번 이와 같은 공 배치가 있을 때에 지금 이런 경우는 이쪽 코너에서 이쪽 코너로 비껴치기를 하는 경우인데요. 이때는 이제 숫자를 좀 부여를 해서 이거를 좀 알아두셔야 이 내용을 좀 기본을 이해하고 그 다음에 이제 비껴치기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선 출발 포인트는 이쪽 오른쪽 코너 장쿠션 위에가 25, 이쪽 밑에가 코너가 24입니다. 그래서 이쪽 장쿠션 이쪽으로는 2.5씩 증가해서 요 중간 지점이 27.5, 30, 32.5, 35로 이렇게 출발 포인트가 되고, 단쿠션 쪽으로는 24, 30 이렇게 감소하면서 21, 18, 15, 12 이렇게 되죠. 그리고 이제 3쿠션 포인트는 이쪽 오른쪽부터 왼쪽으로 가면서 한 칸당 10, 20, 30, 40으로 이렇게 부여를 하게 돼요. <clears throat> 그리고 1쿠션 포인트는 대각선 코너 반대편 쪽에 이쪽 코너가 0이고 이 반칸 정도 되는 지점이 10이고 여기가 20입니다. 한 칸 되는 지점이 20이죠. 그리고 이제 기본을 기준으로 할 때는 이 제1적구가 이쪽 반대편 코너와 연결했을 때에 어느 지점에 있느냐. 여기가 지금 이제 요 지점은 이 한 칸의 반절 정도이기 때문에 출발 포인트는 27.5가 되고요. 그 다음에는 이 3쿠션 포인트는 5가 됩니다. 여기 반절 정도에 와야 맞는다. 이렇게 할 때 그래서 일단 기본적으로 출발 포인트를 계산할 때는 이쪽 코너와 제1적구를 연결한 지점의 출발 포인트를 계산해서 이 계산법은 출발 포인트 27.5에서 3쿠션 포인트 이거를 쳐서 이렇게 치려고 그러면 여기 5포인트 정도에 와서 맞아야 제2적구가 맞게 되죠. 그래서 이제 3쿠션 포인트는 5포인트가 돼서 27.5포인트에서 5포인트를 빼는, 즉 출발 포인트에서 3쿠션 포인트를 빼면 1쿠션 포인트가 돼요. 1쿠션 포인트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0, 중간 지점이 10, 여기가 이제 20인데 지금 22.5가 나왔잖아요. 1쿠션 포인트가. 그러면은 22.5가 이 정도 조금 더 앞에 쳐야 되겠죠. 이렇게 되면은 여기에 이렇게 맞고 여기 5포인트로 와서 제2적구가 맞게 되는 거죠. 이거를 한번 쳐보면요. 이렇게 돼서 제2적구가 맞게 되는 거예요. 이런 경우를 지금 이제 사례를 한번 보면은 이 이제 프로들이 치는 경우에 이 3T 플러스 비껴치기 시스템을 활용하는 거를 지금 한번 보여드리는 건데요. 이 경우가 지금 조금 전에 사례와 같은 경우인데 이걸 한번 보시죠.
조건휘 선수로서는 정말 답답할 수 있는 상대 선수의 너무 좋은 공격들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조건휘 선수가 지금 치는 경우가 되는데요.
그렇습니다.
세밀하게 지금 짧은 각으로 시도를 했습니다.
지금 이렇게 쳤는데 아깝게
아,
네.
살짝 빠졌어요.
득점은 되지 않았지만 아주 서늘한 공격이었네요.
이게 지금 이런 경우는 조금 <clears throat>
네.
지금 살짝이라도 맞고 득점이 됐더라면
사파타 선수가
음,
다시 또 포지션으로 연결이 됐어요.
치는 거군요.
그렇죠.
너무나 쉬운 옆돌리기가 나올 수도 있었는데 아쉽게
이 지금 조금
음.
빗나가고 말았습니다.
이 두께가 조금 부정확했다, 이렇게 이제 좀 볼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는 이번에는 이제 이런 경우는 더 이제 얇게 쳐야 되는 경우거든요. 그래서 이 경우에도 일단은 1쿠션 출발 포인트를 찾기 위해서는 여기 0 지점과 제1적구를 연결하는 것이 이제 어느 라인에 어느 지점에 이제 연결되느냐 하면은 25 지점이 되는 거죠. 그래서 출발 포인트는 이 경우에는 25가 되고요. 그리고 이제 제2적구가 여기 한 칸쯤에 있으니까 2분의 1 정도, 이제 두 칸 정도에 와야 되겠죠. 그래서 3쿠션 포인트는 여기 20 지점에 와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20 지점에 와야 되기 때문에 3쿠션 포인트는 20을 빼면 5가 됩니다. 그래서 1쿠션 지점에 이 5 정도를 치면은 여기가 5죠. 그러니까 이제 이 정도를 치면은 여기서 이렇게 맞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런 경우도 3, 이거는 이제 9시 방향 이 1시간 단위 3팁, 이렇게 1시간 단위 3팁 정도를 주고 칠 때는 약간의 이제 타격을 주고 이렇게 치는 경우가 되고요. 이제 이 부분을 4팁, 1시간 단위 4팁 정도를 이렇게 4시, 그러니까 8시 방향이죠. 이 경우는 8시 방향으로 줄 때는 약간 이제 부드럽게, 부드럽게 쳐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 두 가지 3팁과 4팁, 1시간 단위 3팁과 4팁을 이게 사용하는데 이 두께와 이 팁수를 이제 잘 맞춰줘야 이게 오게 되거든요. 이런 경우도 이제 한번 쳐보면 실제로 여기 한 5포인트 정도에 와야 이렇게 맞게 되거든요. 그런데 이 경우에는 이제 지금 차유람 선수가 이렇게 치는 거를 보시면은 이게 거의 비슷하죠.
시원한 샷이 나왔는데요.
이게 정확하게 지금 맞고 있어요.
처음으로 연속 득점 나왔습니다.
한번 더 볼까요?
공이 지금 그래도 이게 쉽게 풀리지는 않고 있어요.
네, 이렇게 되죠.
다음에는 이번에는 이제 이쪽 코너에서 이쪽 코너로 치는 이 3T 플러스 비껴치기 시스템을 한번 보시면은 제1적구가 여기에 있기 때문에 지금 이 반대편 0 코너와 이렇게 연결한 파란색 라인을 연결해 보면 여기에 이제 출발 포인트가 18 지점에 있는 걸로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출발 포인트 18에서 이 3포인트도 거의 한 18 정도에 와야 이렇게 이제 제2적구가 여기에 18 정도에 이제 한 칸 정도 위치해 있기 때문에 이 정도 18에 와야 이렇게 이제 떨어져서 맞기 때문에 3쿠션 포인트도 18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러면 18에서 18을 빼면은 제로가 되는데 이 제로가 바로 이제 거의 제로까지 쳐줘야 여기서 바짝 돌아서 이렇게 온다는 거죠. 이것도 한번 쳐보면요. 이렇게 코너를 돌아서 이 거의 18, 2포인트 조금 아래 이렇게 맞으면은 제2적구가 맞게 됩니다. 이 경우에 지금 한번 더 보시면 지금 이제 이것이 지금 이 사례와 지금 똑같죠. 이 내용이. 이걸 치는 걸 한번 보세요.
4세트 중반에 접어들어서 서한솔 선수가 더 좀 안정적인 샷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지금 이제 홍진표 선수가 치는 내용인데요.
키스
아,
아주
피했고
네.
정확하게 지금 맞고 있습니다.
근데 서한솔 선수가 잘해주면
홍진표.
이렇게 이제 프로들이 이 3T 플러스 시스템을
홍진표 선수도 덩달아서 또 같이 잘해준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두 선수의 합이 상당히
네.
아주 정확하게 운용을 하는데 이제 조금씩 이 두께가 틀리거나 그런 경우가 지금 이제 여러 번이 있어요.
괜찮다. 예. 경기 내용이 그걸 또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이제 빈 쿠션으로 3쿠션을 쳐가지고 뱅크샷을 하는 내용을 한번 이쪽에서 이 3팁 플러스 시스템으로 이용해서 치는 걸 한번 보겠습니다. 비껴치기는 아니지만 많이 활용이 되고 있어요. 이런 경우에도 여기서 이때는 이제 뱅크샷이기 때문에 이 수구를 기준으로 해서 출발 포인트를 잡아야 돼요. 그래서 이쪽 0과 수구가 연결되는 지점이 여기 32.5 정도가 되기 때문에 출발 포인트는 32.5고요. 그리고 이제 제1적구와 제2적구를 맞으려면 여기 한 3쿠션 포인트는 10지점 정도에 와야 되니까 여기 정도에 와서 맞아야 이렇게 두 개가 맞게 되겠죠. 그래서 이 32.5 출발 포인트에서 3쿠션 포인트 10을 빼면 한 22.5 포인트가 나와요. 여기서 그러니까 22.5 포인트는 여기가 20이니까 이제 조금 더 위에 이렇게 밑으로 쳐줘야 되겠죠. 그래서 이제 이 수구로 여기를 치면은 이렇게 돌아서 이걸 맞게 되는 거죠. 이거를 한번 실제로 쳐보면 이렇게 돌아서 여기 한 10포인트 정도로 와서 이렇게 뱅크샷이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이것도 이렇게 보시면은 지금 쿠드롱 선수가 이 뱅크샷, 지금 조금 전 사례와 똑같죠. 이 뱅크샷을 치는데 이제 약간씩 두께와 회전의 적용을
또 막혔어요. 어떻게 이걸 연결을 시킬지 쉽지 않습니다. 뱅크샷으로 가네요.
정확하게 이제 하지 못할 경우에는 약간씩 빗나가기도 합니다. 쿠드롱 선수가 치는 걸 한번 보세요. 조금 이렇게 빗나갔죠.
이 공이 지금은 키스가 나서 그렇지 키스가 안 났더라면 조금 오차가 크게 빠지는 거죠.
네.
예, 조금 더 위에를 맞았어야 되는데 너무나 지금
뱅크샷을 시도해봤지만 들어가지 않았고요.
위치가 서로 이렇게 맞지가 않았습니다. 이와 같이 오늘은 이 코너에서 코너로 치는 비껴치기를 할 때에 3팁 플러스 시스템을 활용하는 방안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